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한 천재 소년을 둘러싼 놀라운 증언과 그 이면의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작곡가 조영수가 직접 밝힌 정동원의 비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조영수는 수많은 가수와 작업해온 인물입니다. 수십 년 동안 악보 위에 적힌 음 하나, 박자 하나를 기준으로 가수의 실력을 평가해왔던 그가 정동원을 처음 마주했을 때 꺼낸 말은 업계의 상식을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정동원은 악보보다 빠르다. 이 한 문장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음악을 대하는 방식 자체가 다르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보통 가수는 악보를 보고 이해한 뒤 반복 연습을 통해 몸에 익힙니다. 그러나 조영수의 증언에 따르면 정동원은 전혀 다른 경로를 밟았습니다. 악보를 끝까지 읽기 전에 이미 멜로디의 흐름과 감정의 방향을 파악했고 작곡가가 의도한 호흡과 강약을 스스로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경험 많은 성인 가수에게서도 보기 힘든 반응이었습니다. 조영수는 그 순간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아이라는 범주로는 정동원을 설명할 수 없다고 느꼈다고 말합니다. 더 충격적인 부분은 학습 속도였습니다. 새로운 곡을 전달받은 뒤 정동원은 몇 번의 설명만으로 구조를 완전히 이해했고 수정 요청에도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속도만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가수는 빠르게 배우더라도 감정 표현에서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정동원은 가사의 맥락과 감정선을 동시에 흡수했고 마치 오래전부터 불러온 노래처럼 자연스럽게 소화했습니다. 조영수는 이를 두고 머리로 계산하는 단계가 생략된 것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이 지점에서 조영수의 평가가 왜 특별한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는 수많은 스타를 직접 키워낸 인물이며 가볍게 천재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가 공개적으로 정동원을 언급하며 이런 표현을 썼다는 것은 개인적 호감이나 방송용 멘트가 아니라 철저히 작업 현장에서 체감한 사실에 기반한 판단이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잠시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채널이 계속 깊이 있는 이야기를 전할 수 있도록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정동원의 음악적 반응은 단순히 재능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훈련으로 만들어진 결과인지 아니면 타고난 감각의 영역인지라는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조영수는 정동원을 설명하면서 가르친다기보다 함께 확인한다는 느낌이었다고 말합니다. 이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아니라 이미 완성된 감각을 지닌 음악가와의 협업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한 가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정동원이 왜 특별한지. 그 이유는 단순한 화제성이나 어린 나이라는 조건 때문이 아닙니다. 조영수가 말한 악보보다 빠르다는 표현 속에는 한국 음악 산업에서 매우 드문 유형의 인재가 등장했음을 알리는 신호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이제 막 세상에 공개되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조영수가 정동원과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느낀 점은 준비 과정 자체가 달랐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녹음실에서는 작곡가가 곡의 구조를 설명하고 가수가 이를 이해한 뒤 반복적으로 수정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정동원의 경우 설명이 끝나기도 전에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가 있었습니다. 조영수가 여기서는 호흡을 조금만 눌러보자 고 말하면 정동원은 그 말의 의미를 묻지 않았고 즉시 결과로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데모 녹음 과정이었습니다. 보통 데모는 방향성을 확인하는 단계에 불과하지만 정동원이 부른 데모는 완성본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음정이나 박자만 정확한 수준이 아니라 곡 전체의 분위기와 감정선이 이미 정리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조영수는 이 과정을 지켜보며 수정 지시를 준비해왔는데 할 말이 사라졌다 고 회상했습니다. 이는 작업자의 입장에서 매우 이례적인 경험이었습니다. 정동원의 반응 속도는 단순한 기억력이 아니라 구조 이해 능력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곡을 들으면 먼저 멜로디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 힘을 빼야 하고 어디서 감정을 쌓아야 하는지를 먼저 파악했습니다. 조영수는 이를 두고 전체 지도를 먼저 본다 고 표현했습니다. 많은 가수들이 부분을 완성한 뒤 전체를 맞추는 방식이라면 정동원은 처음부터 전체를 이해한 상태에서 세부를 조정해 나갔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피드백을 받아들이는 태도였습니다. 경험 많은 가수일수록 자신만의 스타일을 고집하는 경우가 많지만 정동원은 오히려 정반대였습니다. 그는 조영수의 지적을 방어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 이유를 짧게 이해한 뒤 곧바로 새로운 해석을 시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반복적인 시행착오는 거의 없었고 수정은 대부분 한 번에 끝났습니다. 조영수는 이를 보며 연습량으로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판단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작업 시간이 짧아졌다는 점도 중요한 변화였습니다. 보통 한 곡을 완성하기까지 여러 차례의 세션이 필요하지만 정동원과의 작업에서는 계획보다 훨씬 빠르게 녹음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는 효율의 문제가 아니라 음악적 판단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조영수는 정동원이 선택한 발성이나 감정 처리에 대해 설명할 필요가 없는 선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쌓이면서 조영수의 인식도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뛰어난 신동이라는 이미지로 접근했지만 작업이 진행될수록 그는 정동원을 하나의 독립된 음악가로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이나 경력과 무관하게 음악 앞에서는 동등한 파트너라는 인식이 형성된 것입니다. 조영수는 이 변화가 자신에게도 큰 자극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정동원과의 작업은 단순히 한 명의 재능을 확인하는 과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기존의 작업 방식과 기준이 통하지 않는 새로운 유형의 음악가를 마주한 경험이었습니다.
조영수가 악보보다 빠르다는 표현을 확신하게 된 배경에는 바로 이 현장의 구체적인 장면들이 존재합니다. 말이 아니라 결과로 증명된 순간들이 반복되었고 그 반복이 결국 평가로 이어진 것입니다. 정동원의 능력을 더 깊이 들여다보기 위해 조영수는 기술적인 기준으로 그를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감정이나 분위기 같은 추상적인 요소가 아니라 음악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들, 즉 음정의 안정성, 리듬의 정확성, phrasing의 선택에서 정동원이 어떤 판단을 내리는지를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그 결과는 예상보다 훨씬 분명했습니다. 정동원은 단 한 번의 시도에서도 흔들림 없는 음정을 유지했고 박자를 맞추는 수준을 넘어 박자 안에서 여유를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리듬 해석에서 차이가 드러났습니다. 대부분의 가수는 반주에 맞춰 노래를 얹는 방식으로 접근하지만 정동원은 반주와 동시에 호흡했습니다. 박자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박자를 주도하는 느낌에 가까웠습니다. 조영수는 이 부분을 두고 리듬을 듣는 게 아니라 리듬을 타고 움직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오랜 무대 경험을 가진 가수들에게서나 나타나는 특징이었습니다. phrasing에서도 같은 현상이 반복되었습니다. 한 소절을 어떻게 끊고 어디서 숨을 쉬며 어떤 단어를 강조할 것인지는 보통 작곡가나 디렉터의 지시에 따라 조정됩니다. 그러나 정동원은 지시를 듣기 전에 이미 최적의 선택을 해놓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조영수는 그 선택이 우연이 아니라는 점을 여러 번의 작업을 통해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정동원의 phrasing은 항상 곡의 의도와 정확히 맞아떨어졌기 때문입니다. 감정 표현에서도 과장이 없었습니다. 어린 가수에게서 흔히 보이는 과도한 감정 투입이나 불필요한 기교가 거의 없었고, 오히려 절제된 표현으로 노래의 중심을 잡았습니다. 조영수는 이를 두고 어디까지가 필요하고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를 이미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판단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음악 전체를 한 발짝 떨어져서 볼 수 있는 시야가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능력이 특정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트로트 특유의 꺾기나 호흡은 물론이고 발라드적인 흐름이나 서정적인 멜로디에서도 정동원의 해석은 일관된 완성도를 유지했습니다. 조영수는 장르를 바꿔가며 테스트를 진행했지만 결과는 늘 비슷했습니다. 어떤 스타일이든 핵심을 빠르게 파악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정리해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조영수는 하나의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정동원의 강점은 특정 기술 하나가 아니라 음악을 이해하는 속도와 깊이가 동시에 존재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빠르게 배우는 가수는 많지만 깊이 있게 이해하는 가수는 드뭅니다.
정동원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갖추고 있었고 그것이 바로 악보보다 빠르다는 표현의 실제 의미였습니다. 결국 조영수가 느낀 차이는 숫자나 기록으로 설명될 수 없는 영역에 있었습니다. 연습 시간이나 경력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감각, 그리고 그 감각이 매 작업마다 흔들림 없이 재현된다는 사실이 그를 놀라게 했습니다. 정동원은 아직 성장 중인 가수이지만 이미 음악을 대하는 태도와 판단만큼은 완성된 단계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조영수가 정동원을 천재라고 표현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비교의 순간에서 드러났습니다. 그는 수많은 가수들과 작업해왔고 각기 다른 장점과 한계를 지켜봐 왔습니다. 뛰어난 가수는 많았지만 대부분은 특정 지점에서 멈췄습니다. 어떤 이는 감정 표현이 탁월했고 어떤 이는 기술적으로 완성도가 높았지만 그 두 요소가 동시에 자연스럽게 작동하는 경우는 드물었습니다. 정동원은 그 드문 사례에 해당했습니다. 조영수는 같은 곡을 여러 가수에게 제안하며 반응을 비교하곤 했습니다. 대다수의 가수는 곡의 핵심을 파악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했고 첫 반응과 최종 결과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정동원은 처음 부른 버전과 최종 녹음 사이의 간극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는 수정이 필요 없다는 뜻이 아니라 처음부터 방향이 정확했다는 의미였습니다. 조영수는 이 점에서 시간이 곧 실력이라는 공식이 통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또 하나의 차이는 집중력에서 나타났습니다. 긴 녹음 세션이 이어지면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정동원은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안정감을 유지했습니다. 목 상태나 컨디션의 영향을 최소화하며 매 테이크마다 비슷한 완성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조영수는 이를 두고 기복이 없다는 것 자체가 이미 큰 재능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비교 대상이 성인 가수일 때 이 차이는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경력과 무대 경험에서 앞선 가수들과 나란히 놓고 보아도 정동원의 음악적 판단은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감정의 밀도나 흐름의 정리에서는 더 성숙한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조영수는 이 장면에서 정동원을 나이가 어린 가수로 보지 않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쌓이면서 천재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떠올랐다고 합니다. 조영수에게 천재란 남들과 다른 출발선에 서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남들이 거쳐야 할 과정을 생략할 수 있는 사람을 의미했습니다. 정동원은 연습과 경험이 쌓여야 도달하는 지점을 이미 통과한 상태처럼 보였고 그것이 작업 현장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평가가 과장이나 감정적 호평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조영수는 정동원의 가능성을 이야기하면서도 한계를 명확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성장 과정에 있고 앞으로 배워야 할 것도 많다는 사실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정동원이 보여준 현재의 수준만으로도 이미 매우 드문 사례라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조영수가 말한 천재의 의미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있었습니다. 얼마나 빨리 정상에 오르느냐가 아니라 어떤 경로로 그 지점에 도달하느냐의 문제였습니다. 정동원은 기존의 경로를 따르지 않았고 그 자체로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제 조영수의 평가를 현재가 아닌 미래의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가 정동원을 두고 악보보다 빠르다고 말했을 때 그것은 지금 잘한다는 의미를 넘어 앞으로 어떤 음악가로 성장할지를 암시하는 표현이었습니다. 조영수는 정동원의 가능성을 이야기하면서도 항상 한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재능은 출발점일 뿐이며 그 재능을 어떻게 관리하고 확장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정동원이 가진 강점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가치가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린 시절의 감각이 성인이 되면서 사라지는 경우도 있지만 정동원은 이미 감각을 체계로 전환하는 단계에 들어서 있었습니다. 음악을 직관적으로 받아들이는 동시에 그 결과를 스스로 점검하고 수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조영수는 이 점에서 정동원이 단기적인 화제성에 그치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한국 트로트 시장의 흐름을 놓고 보아도 정동원의 존재는 의미가 분명합니다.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해석을 동시에 요구받는 이 장르에서 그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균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장르의 확장 가능성을 상징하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조영수는 정동원이 성장할수록 트로트라는 틀 자체가 더 넓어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정동원의 태도는 장기적인 성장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빠르게 습득하는 능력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그 능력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자세입니다. 조영수는 정동원이 자신의 결과에 안주하지 않고 매번 같은 질문을 던진다고 전했습니다. 지금의 선택이 최선인지 더 나은 방법은 없는지에 대한 질문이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이 질문이 사라지지 않는 한 성장도 멈추지 않는다는 것이 그의 판단이었습니다. 미래를 이야기할 때 조영수는 단정적인 예측을 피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정동원은 이미 음악을 대하는 기본 태도에서 성인 음악가의 영역에 들어와 있으며 시간이 흐를수록 그 차이는 더 뚜렷해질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이는 성공을 보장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반이 탄탄하다는 뜻이었습니다. 결국 천재의 비밀이라고 불린 이 이야기의 핵심은 특별한 기술이나 숨겨진 비법이 아니었습니다. 조영수가 본 정동원의 진짜 강점은 음악을 대하는 속도와 깊이를 동시에 잃지 않는 태도였습니다.
악보보다 빠르다는 말은 곡을 빨리 외운다는 뜻이 아니라 음악의 본질에 도달하는 시간이 짧다는 의미였습니다.
이제 정동원의 이야기는 증명의 단계를 넘어 선택의 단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곡을 만나고 어떤 무대에 서며 어떤 방향으로 자신을 확장해 나갈 것인지가 앞으로의 관건이 될 것입니다. 조영수의 증언은 그 출발선에서 정동원이 이미 남다른 위치에 서 있음을 보여줄 뿐입니다. 그 이후의 이야기는 이제 시간과 선택이 써내려갈 차례입니다. 조영수의 증언이 공개된 이후 업계 내부에서는 정동원을 바라보는 시선이 미묘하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어린 나이에 성공한 트로트 가수라는 틀에서 벗어나 음악 구조 자체를 이해하는 유형의 인재로 재분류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는 대중의 평가보다 훨씬 중요한 변화였습니다. 왜냐하면 음악 산업에서 오래 살아남는 기준은 인기도가 아니라 음악을 다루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조영수는 여러 인터뷰와 작업 현장에서 공통적으로 한 가지를 강조해왔습니다. 정동원은 지시를 기다리는 가수가 아니라 이미 선택을 끝낸 상태로 질문을 던지는 가수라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가수는 작곡가가 방향을 제시한 뒤 그 안에서 움직입니다. 반면 정동원은 자신의 해석을 먼저 제시하고 그 해석이 맞는지 확인하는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이 차이는 매우 큽니다. 전자는 교육의 대상이지만 후자는 이미 사고체계를 갖춘 창작자의 영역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장기적인 커리어에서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유행이 바뀌고 장르의 중심이 이동하며 대중의 취향이 달라질 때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는 가수는 환경 변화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조영수는 정동원이 바로 이 후자의 가능성을 지닌 인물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정동원의 현재보다 미래를 더 높이 평가했습니다. 정동원의 또 다른 강점은 자기인식의 정확성입니다. 자신의 장점과 한계를 비교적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다는 점은 어린 가수에게서 매우 드문 요소입니다. 조영수는 작업 중 정동원이 스스로 이 부분은 아직 제 것 같지 않다거나 이 표현은 나중에 다시 시도해보고 싶다 고 말한 순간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신이 아니라 자기 점검 능력이 이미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음악 산업에서 천재라는 단어는 종종 소비됩니다. 화제를 만들기 위해 혹은 이미지를 강화하기 위해 쉽게 사용됩니다. 그러나 조영수는 그 단어를 매우 조심스럽게 다뤄온 인물입니다. 그가 정동원을 두고 천재라고 표현했을 때 그것은 특별한 한순간을 지칭한 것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관찰된 패턴을 요약한 말이었습니다. 우연이 아니라 구조였고 감탄이 아니라 분석에 가까운 판단이었습니다. 정동원의 사례는 트로트 장르 전체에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오랫동안 트로트는 경험과 연륜의 음악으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삶의 깊이가 곧 노래의 깊이라는 공식이 강하게 작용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동원은 그 공식에 질문을 던집니다. 경험이 부족해도 구조와 감정을 동시에 이해할 수 있다면 다른 경로의 완성도도 가능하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조영수는 정동원이 앞으로 마주할 현실이 결코 단순하지 않다는 점도 분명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성장 과정에서 겪게 될 변성기, 이미지 변화, 대중의 기대와 피로도, 그리고 선택의 부담은 모두 실제적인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동원이 이 문제들을 감정이 아니라 판단으로 넘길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조영수가 가장 높게 평가한 부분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정동원에게 요구되는 역할은 달라질 것입니다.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에서 어떤 음악을 선택하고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것인지 결정해야 하는 위치로 이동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빠른 이해력과 구조적 사고는 더욱 중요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조영수는 정동원이 언젠가는 곡을 해석하는 입장에서 나아가 곡의 방향을 제안하는 위치까지 갈 수 있다고 내다보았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결론으로 수렴됩니다. 정동원이 특별한 이유는 남들보다 빨리 성공했기 때문이 아니라 음악에 접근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악보보다 빠르다는 말은 단순한 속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음악의 핵심에 도달하는 경로가 짧다는 뜻이며 그 짧은 경로를 반복적으로 재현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조영수의 증언은 정동원을 신화로 만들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적인 경고에 가깝습니다. 이 정도의 감각을 지닌 인재는 관리와 선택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잘못된 방향 하나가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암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올바른 환경과 선택이 주어진다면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정동원의 이야기는 아직 진행 중입니다. 지금까지는 가능성을 증명하는 단계였다면 앞으로는 그 가능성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조영수의 말처럼 이미 악보보다 빠르게 음악에 도달하는 능력을 지녔다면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그 음악으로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가? 그 선택의 결과가 이 천재의 진짜 이야기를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